와우, 음, 좋은 냄새가 나요. 아따 아따 졸라 따갑네. 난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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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났어. 어, 와, 씨 뒤진다. 졸라 맛있어 보이는데? 이것이 바로 간장조림. 자, 안녕하세요, 수수남입니다. 오늘의 생선은 삼치를 가져왔습니다. 고등어 꽁치와 함께하는 대표적인 등푸른 생선이고요. 길이가 최대 일 미터까지 자라는 생선이고 고등어보다 수분이 많고 살이 부드러운 게 특징입니다. 또 고등어와 비슷해서 영양 성분도 비슷하지만 비타민 D가 고등어보다 약 두 배 정도 많다고 알려지고 있습니다. 제철은 시월부터 이월까지 겨울철 내내 제철이라고 보시면 되고, 금어기는 오월 일일부터 오월 삼십일까지 일 년에 한 달이며 살을 눌렀을 때 탄력이 있고 그나마 힘이 좀 있는 게 싱싱하고 괜찮은 거라 보시면 됩니다. 오늘 가져온 건 이 정도면 한 오십오 센티미터 정도, 육십 센티미터는 조금 안 될 것 같은데 마리당 육천 원에 두 마리를 가져왔습니다. 자, 그럼 손질부터 가볼까요? 자, 이렇게 손질한 삼치 두 마리 가져왔고요. 오늘은 둘 다 구이를 한 다음에 한 마리는 구이로 그냥 놔두고 한 마리는 연기해서 바로 간장조림을 한번 해볼 겁니다. 초간단이에요. 자, 우선 삼치를 잘라야 됩니다. 토막을 내야죠. 우선 머리는 안 먹으니까 먹어도 되는데 저는 안 먹어요. 꼬리도 한방 컷, 반으로 가를 거예요. 삼치가 너무 크네요. 이거는 좀 크게 세 등분만 하겠습니다. 칼이 잘못 냈네. 칼질 실패. 장갑을 안 꼈네. 어쩐지 손이 좀 찝찝하다 했어. 똑같이 대가리를 칠 겁니다. 좀 징그럽나? 자, 꼬리. 칼이 아주 잘 들어서 기분이 좋아요. 또 반으로 좀 가르고, 아, 이거 통으로 한번 해보고 싶은데 후라이팬 틀어 안 들어가네. 아까 준비해놓은 쌀뜨물에 담가줍니다. 양이 너무 많은데? 누가 다 먹어? 자, 이대로 십 분 정도 담가줄 건데요. 비린내가 좀 빠지는 동안 양념장을 먼저 만들어 놓겠습니다. 음, 양념. 양념장을 뭐부터 해야 되냐면 대파, 마늘 여섯 개. 먼저 간장으로 시작합시다. 양조간장 네 스푼, 맛술 네 스푼, 그 다음에 물엿, 힘이 없어요. 물엿은 두 스푼, 그리고 그냥 물, 물 네 스푼, 설탕을 두 스푼 넣어줄 거예요. 제가 요리하면서 느낀 건데 설탕 안 들어간 데가 거의 없어. 생강가루. 원래 여기다 야채에다가 생강을 넣고 같이 볶아야 되는데 생강이 없어요. 원래 한 알 정도 넣으라고 하는데 가루니까 사분의 일 정도. 너무 적나? 이만큼은 다. 사분의 일? 잘 섞어요 그냥. 아직 뭔 냄새가 안 나요. 그냥 생강 냄새밖에 안 나. 우선 이거는 좀 이따 놔두고 대파를 어떻게 써야지? 좀 크게 크게 썰게요. 자, 우선 먼저 밑간 전에 칼집을 내줘요. 삼치니까 세 줄씩 낼 거예요. 원래 청주, 청주를 쓰셔야 되는데 청주가 없어요 집에. 그래서 맛술을 조금씩만 발라줄게요. 후추를 살짝씩 톡톡. 자, 요놈도 밑간 같이 할게요. 요거는 플레이팅용, 이거는 그냥 막 내가 먹을용. 유튜브용은 성심성의껏. 튀겨주기 전에 전분가루를 쓸 겁니다. 한 마리에 한 다섯 스푼 정도만 좀 살살살살 묻혀주세요. 사이사이 얇게 펴발라주면 돼요. 전분가루를 묻혀주면 바삭해집니다. 삼치 두 마리가 이만큼입니다. 이거 언제 다 튀기고 앉아있냐?
두 마리 한꺼번에 튀겨볼게요. 삼치가 빵이 크네요. 음, 좋은 냄새가 나요. 와우. 아, 따가 따가 졸라 따갑네. 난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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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났어. 어? 이거 익은 거야 안 익은 거야? 이거 좀 탔어. 괜찮아. 이번 식용유 좀 더 넣을게. 온도를 좀 낮춰야 돼. 이건 좀 안 튀네요. 아, 졸라 뜨거운데. 불 껐어요. 저는 조림보다 튀김을 더럽게 못하는 것 같아요. 오, 이건 좀 괜찮네. 아, 뜨거 씨. 요리 못한다고 했잖아요. 아, 여러가지 한다 진짜. 우선 삼치튀김 완성했는데 간장조림 만든 거랑 연계해가지고 바로 갈게요. 어, 어떻게 할 거면 이거 두 개는 구이로 할 거고 좀 탄 거는 간장으로 가리게. 대파랑 마늘 볶을 식용유 살짝. 이거는 기름 조금만 해서 파기름 낸다고 생각하시고 볶아주세요. 좀 익었다 싶을 때 이거 넣어주고 약불로 서서히 좀 줄여줘요. 팔팔팔 끓여서 섞이고 있다 라는 느낌이 들 때 삼치 넣어주면 돼요. 세상 쉽죠? 이것이 바로 간장조림. 와, 씨 뒤진다. 졸라 맛있어 보이는데? 한 접시에다 플레이팅 할게요. 이것도 살짝 뿌려주고 다음에 구이. 근데 자꾸 넘어오네. 넘어오지 마 임마. 주문하신 삼치구이와 간장조림 나왔습니다. 죽이죠. 비주얼 압도적이다. 씨, 이게 제일 맛있어 보여. 그만 깝치고 먹어볼게요. 구이부터. 안에까지 잘 익었죠? 와, 개맛있는데? 약간 호식이 간장치킨 양념 맛 나요. 젓가락이 필요가 없어요. 미쳤다, 야. 삼치 이렇게 맛있었다고? 돌았다. 여러분, 파 더 넣어서 드세요. 올려서 먹는 게 뒤지네. 존나 맛있어요. 진짜 존나 맛있어. 자, 오늘 삼치구이랑 연계해서 간장조림까지 해봤는데요. 한 마리만 사셔도 두 명이서 배부르게 드실 수 있습니다. 기름만 조심하세요. 데인 보람은 있는데 아파요. 수수남이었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 근데 여러분, 끝났는데 이만큼 더 튀겨야 돼. 진짜 돌겠다.
I can help you out. I can help you out. I can help you out.